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창원 LG 대 서울SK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LG는 모비스를 잡고 가스공사전 패배의 충격에서 벗어났다. 모처럼 선발 출전에 35분가량을 뛴 이관희가 18득점 6리바운드를 기록하며 맹활약했고 구탕의 에너지도 대단했다. 그러나 양홍석의 부상 이슈로 인해 경기를 5분밖에 뛰지 못했기에 이 경기에 정상적인 플레잉 타임을 가져가기 어려워 보인다. 정인덕과 정희재 등이 국내 빅 맨 역할을 해야 한다. SK는 정관장을 잡고 연승을 이어가며 1위 DB를 맹추격했다. 트리플 더블에 성공한 워니가 야투 성공률 65%로 28점을 올렸고 안영준과 오세근 등 국내 프론트코트 자원의 득점 지원도 활발했다. 김선형이 두 경기 연속 결장한 경기였지만 오재현을 비롯한 벤치 자원들이 잘해줬기에 여파가 크지 않았다. SK의 승리를 본다. 충분히 쉰 김선형이 돌아와 경기 운영을 할 수 있는 SK기에 원정에서도 안정적인 경기를 기대할 만하다. LG는 이재도와 양홍석 등이 부상을 안고 뛰는 데다 마레이가 부상 복귀 이후 폼이 다소 떨어졌다. 오세근과 최부경, 안영준 등 림어택이 좋은 원정팀 포워드들을 막는 데 고전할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부산 KCC 대 울산 모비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KCC는 일요일 경기에서 소노를 잡고 연패를 벗어났다. 최준용과 송교창이 도합 14점에 그쳤지만 허웅이 결정적인 3점포 포함 18점 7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위기를 넘겼다. 이승현도 20분을 소화하며 9득점을 기록하며 부진 탈출의 신호탄을 쏘았기에 다시 상위권 추격에 나선다. 모비스는 LG 원정에서 전반 내준 승기를 극복하지 못하고 패했다. 부상 이슈로 결장이 유력했던 박무빈이 돌아와 다행히 출전했지만 몸 상태가 완벽해 보이지 않았고 함지훈과 이우석 등 핵심 국내 선수들이 부진했다. 새롭게 가세한 옥존이 외곽과 리딩 등으로 팀에 큰 도움이 되는 건 그래도 긍정적인 점이다. 단, 중상위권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국내 선수들이 더 안정적인 경기를 해야 한다. KCC의 승리를 본다. 모비스는 최근 이우석을 비롯한 국내 선수들의 경기력 기복이 크다. 득점 부진에 시달려도 리바운드와 어시스트 등으로 팀에 기여할 최준용과 송교창의 경기 영향력을 넘긴 어렵다. 허웅 외에도 이근휘와 전준범 등이 외곽포로 팀 공격을 이끌 수 있고 라건아가 프림의 골밑 침투를 저지할 홈팀이 연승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